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는 이천십칠 년 오월 육 일 열한 시 이십칠 분입니다. 저희는 이제 오늘 이기대 공원에 다시 왔습니다. 이기대는 동래영지에 나타난다. 동래영지는 조선시대 좌수영의 역사와 지리를 소개하고 있으며 좌수사였던 이영하가 종전의 기록을 토대로 보충 수집하여 기록된 책이고, 이 동래영지 중 신천을 밝힌 부분이 이기대라고 적혀서 어, 했을 뿐 구체적인 내용 없고, 향토사학자 최한복의 말로는 임란 때 왜군이 수영성을 함거하고자 경치 좋은 곳에 축하 잔치를 벌였는데 수영이 두 기녀가 잔치에 참가했다 외장에게 술을 권하고 술취한 외장과 함께 빠져 죽었다는 곳에도 기생이 묻혀있어 이기대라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저희는 이천십칠 년에 지금 다시 방문을 했는데, 저희는 옛날에 이제 이쪽 동생말로부터 어 이쪽 해식동굴, 해녀막사, 전망대, 그 다음에 이제 치마바위, 그 다음에 농바위, 해맞이공원 이렇게 코스를 했습니다만, 오늘은 반대로 이곳 이십칠 번 버스를 타고 에스케이뷰 쪽에서 반대로 오륙도 스카이워크부터 반대쪽에 코스로 왔습니다. 저희가 여기서부터 시간상으로는 거리상 있는 이 여울마당까지 약 한 시간 정도, 십 분 정도 코스로 좀 빨리 온 편이고, 이쪽 코스는 대부분 이제 좀 평지형 코스이고, 여기서부터 용호종대부터 이쪽은 상당히 마지막 분이 났습니다. 그래서 처음에 오실 때 평지형을 좋아하시면은 평지형서부터 오셔도 되고, 어, 나중에 힘드시면 이쪽 코스로부터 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곳에서 이제 그 저희가 이제 있는 곳이 이제 여울마당 코스고, 중간중간에 이제 이와 같은 해식동굴, 그 다음에 이제 뭐 첫바다에 있는 구름다리도 있는데, 마지막을 좀 보시고 싶으시면 이쪽 지질센터 공원 해파랑길 스카이워크부터 반대로 오시는 것도 꽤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륙도 경관을 좀 보시고 오셔도 되고, 이쪽은 이제 보시는 것처럼 내용입니다. 그래서 음, 두 군데 코스를 여러분들께서 편하신 코스로 어, 하셔도 상관은 없고, 어, 조금 시간이 가용하시면 차라리 처음에 힘든 코스를 거치고 나중에 좀 여유롭게 가시는 코스에서 좀 나, 용호 사회복지관 쪽으로 빠지는 해파랑길 코스가 더 나을 수도 있고 반대로 오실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저희는 이제 오늘 두 번째 코스로 해서 이렇게 현재 와 있고, 현재 나머지 총 사 점 칠 킬로미터 구간 중에서 한 절반 이상을 지금 거의 투어를 했습니다. 그래서 마지막 코스까지는 약 한 뭐 얼마 정도 시간이 될지 모르겠는데, 에, 지난번에 이어서 오늘 코스를 이쪽으로 해서 한번 탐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오월 달인데, 음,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 사람들이 좀 주말을 맞이해서 많이 나오고 있어서, 아, 여러분들도 이제 좀 시간이 가용하시면 이렇게 편한 코스를 가족과 함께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희 잠깐 이제 휴식 코스에서 있다가 이제 다음 코스로 이동을 하기 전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코스를 좀 뛰고 계속 또 탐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